자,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절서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서부터 10절까지 교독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 할 수 있나니. 아멘. 어제 마지막 6절 부분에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의 오래 참음과 또 믿음, 결국은 약속의 기업을 받아낸 자, 뭐 이렇게 아브라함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면서 결국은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그 소망이 영혼의 닻 같아서 우리의 신앙을 튼튼하고 견고하게 잡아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9절에서 20절로 넘어가면서 자, 그런 견고한 믿음으로 휘장 안으로 들어간대요. 휘장 안으로. 휘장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가 되는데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 휘장 안을 먼저 들어가신 분이 누구냐? 자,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먼저 들어가셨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멜기세덱이 어떻게 보면 이제 대제사장 되어진 자로 사실 처음 등장하는 제사장이에요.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제사장인데 그 제사장으로서 멜기세덱, 그리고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또 예수님이 영원한 대제사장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20절에 이야기를 하면서 7장에 넘어와서는 이 멜기세덱에 대한 부연적인 설명들이 이제 진행이 되어집니다. 멜기세덱이 누구냐? 멜기세덱은 사실은 쉬운 인물은 아닙니다. 정확하게 누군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비에 쌓여 있는 그런 존재인데 어찌 보면 이게 이 멜기세덱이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구약 시대에 등장했던 어떤 예수님이었는지 예수님의 또 예표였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멜기세덱, 사실 이 멜기세덱을 이제 7장에 들어와서는 예수님의 구약에 등장하는 또 다른 예수님의 예표로 지금 설명해 가는 과정이 이제 7장 1절서부터 이제 10절까지의 내용이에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예수님이 이제 신약에 등장을 하시잖아요. 물론 신약에 등장하셨지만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으로써 창조 그 이전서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약 시대 창조 이후 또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 그 전까지 구약 시대에 예수님이 이제 중간중간 이제 등장을 하시는데 사실 그 내용이 아니라 구약의 여러 인물들이 있어요. 구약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이 있는데 그 여러 인물들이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통하여서 장차 오실 신약에 등장하시는 그 예수님의 어떤 예표로서의 어떤 상징성들을 이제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구약에 등장했던 아브라함도 이삭도 그리고 뭐 다윗도 여러 이제 인물들, 솔로몬도 마찬가지고 여러 인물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들여다보면 부분적으로 예수님과 굉장히 비슷한 닮아 있는 그런 삶들을 살다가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에 나와 있는 많은 예언들 가운데 실제적으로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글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러한 분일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들이 있어지기도 했지만 구약의 인물들의 삶을 통하여 이제 신약에 오시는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내용으로 간접적으로 예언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특별히 구약에 등장했던 많은 인물들 가운데 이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굉장히 예수님의 모습을 닮았어요. 예수님의 모습. 그래서 이 멜기세덱의 부분, 이제 삶의 모습들 가운데 많이 나와 있지 않지만 부분적으로 그 모습이 예수님을 닮았고 예수님의 예표로서의 삶을 산 존재로서 지금 설명해 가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멜기세덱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이 멜기세덱 이제 이 멜기세덱의 삶을 통하여 예수님을 그려보는 거죠. 그래서 1절부터 이 멜기세덱에 대한 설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에요. 살렘 왕. 이제 예루살렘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지역 이름을. 이 예루살렘이라고 할 때 살렘이 평강이란 뜻입니다. 평강. 그래서 샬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샬롬, 샬렘 이게 이제 비슷한 이제 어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살렘 왕이다. 그러면 설명을 하면서 멜기세덱의 이제 첫 번째 모습이 왕으로서의 모습이에요. 평강의 왕으로서. 이게 예수님이 평강의 왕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멜기세덱이 왕으로서의 모습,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 멜기세덱의 또 다른 신분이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또 다른 신분이 이제 제사장이시거든요. 그래서 왕이시면서 제사장이신 예수님, 그 모습을 이 멜기세덱이 닮았다는 거죠. 자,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빌어준 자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하나님의 백성 되어진 자거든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을 뭐 하는 자냐면 축복해 주시는 자예요. 축복해 주는 자. 그래서 이 멜기세덱의 이 세 가지 역할이 예수님과 닮았다는 거죠. 왕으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그리고 복을 빌어주는 자, 축복하는 자로서 이 멜기세덱이 예수님을 닮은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중간에 잠깐 나오기는 하지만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혹시 모르실까 봐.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을 때 원래 가나안 땅까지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에 왔습니다. 근데 롯이 조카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것으로 말미암아 많이 재산이 불어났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을 따라온 롯도 함께 부자가 된 거예요. 근데 너무 이제 짐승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한 곳에 머물러 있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짐승들을 돌보는 롯의 종들도 아브라함의 종들도 함께 다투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이 롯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네가 동쪽으로 가면 내가 서쪽으로 가고 내가 서쪽으로 가면 내가 동쪽으로 가겠다. 그랬더니 조카인 롯이 싹 둘러보니까 이렇게 푸른 풀밭이 많은 곳을 선택해서 간 거예요. 근데 이 푸른 풀밭을 선택해서 간 장소가 뭐가 돼? 어디냐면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 됩니다. 소돔 지역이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땅을 찾아갔는데 거기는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시지 않은 타락의 성들이었다는 거죠. 근데 타락한 성에 들어가서 이 롯이 살게 됐는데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 타락한 성을 멸망하시기로 작정을, 잠깐만요. 그렇게 되신 게 아니죠. 너무 멀리 가버렸네요. 그 타락한 성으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그 가나안 지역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전쟁이 일어나요. 그래서 많은 왕들이 전쟁을 하면서 이 롯이 살고 있는 성을 공격해서 이겨버렸어요. 그래서 롯에 살고 있는 그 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앗고 심지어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서 이제 가버리는 상황이 벌어졌죠. 근데 그 안에 그 전쟁 가운데서 이 아브라함의 이제 조카였던 이 롯도 함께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고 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가 여태껏 길렀던 사병을 데리고 그 가서 개인적인 사병이에요. 그냥 자기 종들이죠. 근데 그 많은 왕들의 연합군을 상대해가지고 쳐서 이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롯을 구출해낸과 동시에 많은 재산들을 다 뺏어서 왔어요. 뺏어서 오는 길 가운데 누굴 만났느냐면 이 멜기세덱을 거기서 만난 거예요. 돌아와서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 이 멜기세덱에게 뭘 이제 드렸냐면 이제 10분의 1, 이제 뺏어서 온 전리품의 10분의 1을 구별하여 드리면서, 그러면서 멜기세덱이 이제 이 아브라함을 축복하게 되죠. 이제 그 사건이 사실 이 사건이에요. 여러 왕을 쳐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축복해준 그 멜기세덱이다. 그리고 나서 2절에 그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아브라함이 모든 것에 이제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멜기세덱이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10분의 1을 받으면서 축복을 해주잖아요. 그리고 왕으로서, 의의 왕이며 평강의 왕으로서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을 대하는 이 모습. 그러니까 지금 이걸 뭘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고 그들의 씨예요. 씨. 그들의 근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존재는 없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 심지어 다윗도 누구의 허리에서 나온 거예요? 다윗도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보다 높은 존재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위에 계신 존재가 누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냐면 멜기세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멜기세덱보다 더 위에 계신 분이 누구예요? 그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나오지만 가장 위에 계신 분이 예수님이다. 이 예수님이 가장 위에 계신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축복해주는 자로서 계신 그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밑에 있는 멜기세덱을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그 멜기세덱보다 더 밑에 있는 이 아브라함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너희가 굉장히 존귀하게 여기고 존경하고 있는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보다 더 위에 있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멜기세덱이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3절에 보니까 아버지도 없대요. 어머니도 없대요. 족보도 없대요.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서 자, 뭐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자, 이 표현 자체로 봤을 때 실제로 멜기세덱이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어떤 존재였는지 사실을 이 성경 안에서 나와 있는 것로만은 이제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다만 히브리서의 설명을 보면 마치 하나님의 아들처럼, 하나님처럼 굉장히 신비로운 존재로서의 그런 제사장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래요. 너희가 진짜 높이 생각하고 있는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이 노략물을 누구에게 줬어요? 10분의 1을 이 멜기세덱에게 바친 것 아니냐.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높은 존재인데 그 아브라함보다 훨씬 더 높은 존재라는 거예요. 10분의 1을 드릴 정도로. 자, 5절에 10분의 1을 드린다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 것이냐? 레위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 난 자라도 자기의 형제인 형제에게 10분의 1을 취하라고 명령을 받았대요. 다시 말하면 아무나 그 10분의 1을 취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이게 하나님의 제사장 되어진 자들로 세워진 자들만이 비록 형제이지만 10분의 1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자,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그런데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심지어 누구에게까지 이 10분의 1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에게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 너희가 그렇게 고귀하게 생각하는 그 아브라함에게까지 10분의 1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아브라함을 어떻게 했어요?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뭘 빌어줬다? 복을 빌어준 존재 아니냐. 논란의 여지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다. 결국은 누가 높다라는 얘기예요? 아브라함보다 멜기세덱이 더 높은 존재라는 거죠. 자, 8절에 보니까 또 여기는 죽은 자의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명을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레위 지파는 형제들로부터 10분의 1을 받아요. 근데 이 형제들, 이 레위 지파는 결국 자기의 죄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되어질 자들이에요? 결국 죽어질 자들이에요. 근데 이 멜기세덱은 죽어요, 안 죽어요? 예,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은 시작도 없고 끝이 없는, 다시 말하면 살아있는 자로서의 존재로서 이 축복을, 이 10분의 1을 이제 이 축복을 주는 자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보다도 훨씬 더 높은 존재, 아브라함보다도 훨씬 더 높은 존재가 바로 멜기세덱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자, 결국 누구의 허리부터 나왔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왔고, 그리고 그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 다시 말하면 10분의 1이 사실 누구부터 시작된 거예요? 율법이 있어지는 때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사실 저 위에 아브라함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10절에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라고 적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미가 아니라 아직이에요. 사실 레위 지파는 아직 어디에 있어요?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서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드리고 그리고 축복을 받을 그때 이 레위 지파 10분의 1을 받았던 이 레위 지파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멜기세덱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제 10절까지 설명을 한 겁니다. 근데 이 멜기세덱보다 더 높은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뒤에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거죠. 자, 그래서 자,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 이 성경에 등장했던 특별히 이 많은 인물들 가운데 멜기세덱만큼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신성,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신성을 닮은 분이 없다라는 거죠. 그 멜기세덱이 어떤 분이냐라고, 어떤 사람이냐, 어떤 존재냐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예표로 알 수 있는데, 오늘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을 보니까 자, 멜기세덱이 어떤 사람이, 어떤 존재냐면 하나님 이제 살렘 왕이다. 맨 처음에가 이제 살렘 왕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결국은 예수님이 평강의 왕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왕으로서의 예수님, 왕으로서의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백성 되어진 자예요. 그분의 지난 주일날 그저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뭘 말씀을 드렸냐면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에 대한 뜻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할 때 사실 우리 안에 뭐가 누려지냐면 살렘이 누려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진정한 평강은, 진정한 샬롬은 무엇을 통하여 이루어지느냐? 살렘 왕 되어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회복되어질 때 진정한 평강이 누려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살렘 왕 되신, 평강의 왕 되신 그 왕의 통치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이 멜기세덱이 하나님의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래요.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문제는 누구를 통하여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제사장 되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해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백성 되어진 자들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제사장 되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는 그 제사장 되신 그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1절을 제가 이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돌아온 아브라함을 뭐한 사람이냐면 축복해 준 사람이에요. 복을 빌어준 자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는 누구의 복이 필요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 빌어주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보면 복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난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뭐 하셨대요? 복을 주시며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이 사람을 만드시고 난 뒤에 사람에게 사명을 주시기 전에 뭘 먼저 주세요? 복을 먼저 주세요. 아브라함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인생이 시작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복을 빌어주시는, 어찌 보면 축복해 주시는 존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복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복이 충만하게 채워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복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함께 기도하며, 첫 번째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회복, 하나님의 관계 회복, 그리고 축복을 받는 삶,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합니다. 시작. 주님, 하나님.